안녕하십니까? 티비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포항시 남구 이동에 있는 이끌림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 주차관리가 잘 되어 있고 이동초등학교, 이동중학교, 이동고등학교 부근에 있는 빌라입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주소는 경북 포항시 남구 대이로 이십일 다시 십오입니다. 공급면적은 팔십이 점 일삼삼팔 제곱미터입니다. 전용 면적은 칠십 점 구이오 제곱미터입니다. 총동수는 두 개 동이며 해당 동은 나동입니다. 총층수는 오 층이며 해당 층은 오 층이라 층간소음이 없습니다. 방수는 세 개이며 욕실수는 두 개입니다. 총 세대수는 십육 세대입니다. 총 주차대수 십육 대이며 세대당 주차는 일 대입니다. 사용 승인일 이천육 년 팔월 십일입니다. 승강기는 있으며 도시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용도는 공동주택이며 현관구조는 계단식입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육만 원입니다. 입주 가능일은 공실이라 즉시 입주 가능하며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명륜진사 갈비 이동점 부천 성앞이에요. 도배, 장판, 싱크, 욕실, 베란다 탄성 페인트 도색, 전등 엘이디 등 콘센트 올교체 모두 올수리했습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